자, 가봅시다. 아, 현질하고 싶다. 진짜 현질 한 방이면 끝나는데 저거. 아씨, 돈 많이 벌면 피파에다 쏟아부어야겠어. 이언 러시 한번 가봅니다. 십 번. 이언 러시 어딨어? 이언 러시. 와, 빠르긴 오지게 빠른데? 겁나 빠른데? 이언 러시. 아, 이 체감이 내가 좋아하는 체감 아니다 이거. 아, 얘 백 퍼센트 없다. 야, 이 체감 개. 아, 도는 건 조금 빠른데? 어, 테드, 테드스도 없는 것 같은데? 그래서 못 보나? 아, 볼 수 있네. 아, 이거 이제 쓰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네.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에 능숙합니다네. 약간 비, 오, 아니야, 빠르다. 이 드, 잠깐만. 잠깐, 드리블 빠르다. 잠깐만, 이게 뭐, 씨, 이거 드리블로 조지는 것 같은데? 뛰어봐. 그렇지, 이언 러시. 와, 개 빠르다. 빠르긴 진짜 오지게 빠르다. 근데 크로스 안 좋잖아. 크로스 못 올려버리네. 슈팅. 우와! 뭐야! 슈팅! 어, 이분 방송 보고 계시나 보다. 러시 별로네요 그러는데. 방송 보고 계신 것 같은데. 침투 한번 봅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 내면, 이거, 이거 내면 인정. 우와! 좋은데요? 레전드, <laughs> 레전드네. 어, 버티는 거 봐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, 솔직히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유형의 공격, 나는 좀 큰 공격수를 좋아하잖아. 내가 그런 애들을 좋아하는 거지. 일반 유저분들이 그냥 쓰기에는 이언 러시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? 왼발 한번 볼까? 왼발 한번 보려고 하면 왼발 때려본 건데. 뿌꾸 같은 애들 쓰면 좋을 거야. 뿌꾸 막 전, 전진으로만 가니까. 뿌꾸 같은 애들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아. 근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체감인 거지. 내가 좀 좋아하는 체감 특이해. 일반 그냥 사람들이 쓰기에는 이언 러시 개 좋을 것 같은데? 진짜 너무 좋은데?
까비. 일반 사람들 쓰기에는 진짜 크레스포보다 훨씬 빠른, 빠르게 느껴지고 크로스가 안 좋아. 이 문제는 이 크로스가 안 좋아서 못 올린다. 사이드 쪽으로 빠지면. 와, 차면 들어가네. 어우, 코스형 간지나는데? 저 형 좀 나랑 비슷한데? 저 형 사야 되나? 나랑 코스형 비슷한데, 저 형? 한 번만 더 써볼게요. 한 번만. 한 번 더, 더 가볼게요. 나는 근데 이런 걸 원하는 거 아닌데. 원톱에서. 자, 지금 러시 봐보세요. 러시 나와, 나와주죠. 갑작스럽게 막 침투해주는 모습, 저런 모습을 원하는 거거든. 아, 리네커도 좋을 것 같아. 어, 리네커도 나쁘지 않았으니까. 나 티티 옛날에 은카 쓸 때 안 나빴거든. 오, 나이스 호로스. 빰빰빰빰빰. 어? 이거 적폐. 아, 연계도 확실히 좋네. 연계가 왜 이렇게 좋지? 러스! 우와! 큐디슛이었거든요, 방금? 패스미스 안 나잖아. 어, 어, 헤딩 한번 보나? 예? 때려봐. 우와! 어, 우와. 아니, 슛이 진짜 기가 막혀. 슛이 솔직히 호날두보다 더 좋은 것 같아. 아니, 또 몰라. 이게 선수들이 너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. 우와! 침투한다. 우와!